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서연아, 오늘은 뭘 살펴볼 거지?
Spring Framework five point one goes G A.
음, 네, 스프링 Framework 오 점 일 버전 release 관련된 내용 중에서 Hibernate 관련된 내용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Release What's New에 가면 이렇게 여러 가지 뭐 기능 변화들이나 뭐 bug fix나 뭐 개선 사항들이 나와 있는데, 제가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경 사항은, 제 눈에 가장 띄는 변경 사항은 Hibernate 관련된 변경 사항이에요. Hibernate 오 점 삼을 지원한다고 되어 있거든요. 이 Hibernate 오 점 삼이 여기 왼쪽에 보이시면은 이 버전부터 JPA 이 점 이를 지원합니다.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. Hibernate 버전 오 점 이까지는 JPA 이 점 일이었어요. 그런데 오 점 삼부터는 JPA 이 점 이예요. JPA 이 점 이가 되면 뭐가 좋냐면 드디어, 드디어 여러분들이 Java 팔에 들어온 date time을 매핑할 수 있습니다. Local date, LocalDateTime, 뭐 zoned date time 이런 데이터 타입을 매핑하실 수 있어요. 그거 하나 말씀드리려고 짧게 방송 찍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왜 닫았지? <laughs> 그래서 이거 어, 근데 아직 Spring Boot 이 점 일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어요. 이게 아직 엠포에 있고요. Spring Boot 이 점 일이 나오면 기본 의존성이 Spring Framework 오 점 일로 업그레이드가 될 거고, 그리고 Hibernate 버전도 오 점 삼으로 기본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뭐 custom한 그런 mapper를 추가하지 않아도 Hibernate가 <clears throat> 기본으로 지원하는 기능에 따라서 이제 Java 팔에 들어온 여러 가지 데이터 타입들을 어, migration 할 수, 있, 어, 쉽게 매핑할 수 있게 되죠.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, 이 기능을. 네. 그 전까지는 custom한 그런 mapper를 만들기 귀찮아서 그냥 데이트 타입을 써왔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게 들어오면 Hibernate 오 점 삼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JPA 이 점 이를 쓸 수 있게 되면 저는 이제 제 Java 팔에 들어온 그 LocalDateTime이나 뭐 그런 타입을 사용해서 매핑을 하게 되겠죠. 쉽게. 네. 그 밖에도 뭐 여러 가지 변경, 그 밖에도 뭐 주요한 변경 사항이 몇 개 더 있는데 뭐 그렇게 크게 크게 눈에 띄진 않아요. Stream 타입을 받을 수 있다는 거랑 저는 그런 거는 다 됐고, 이렇게 date time 쓸 수 있는 것만 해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Hibernate 오 점 삼부터 뭐 모듈화를 고려해서 이제 Java 구에도 대응하기 시작했다 뭐 이런 글도 나오는데, 저한테 코, 제가 코딩하는 데 있어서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진 않으니까 그 Hibernate 내부적인 변화가 저한테 직접 영향을 끼치는 건 이제 이런 거, 이런 거죠.
이런 게 이제 적용이 된다. 곧 스프링 Boot 이 점 일이 나오면 자동으로 Spring Framework 오 점 일로 올라가고, 그러면 Hibernate 오 점 삼을 지원하니까 아마도 Spring Boot 이 점 일부터는 Hibernate의 버전도 오 점 삼으로 어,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Spring Boot 이 점 일이 나오면 하나 더 기대하고 있는 게 있는데 JUnit 파이브로 올라가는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것과 관련해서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상 마치, 마치겠습니다. 네, 좋은 주말, 좋은 추석 되세요.
좋은 추석 되세요.
음, 바이바이.
바이바이.